네, 움직임이 없으니까 지켜보면서 항셍 오늘 개장전 매매전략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3월 22일 수요일입니다. 자, 이거 밀려서 첫째 별 깨지면 매도 시도하시면 됩니다. 첫째 별 깨지는 게 뭐냐? 꼬리가 한 틱 올랐다 이렇게 올라가고 이런 거 말고 뭐 요 정도 직전 저점은 깨야죠. 최소한 툭 밀고 내려가는 거, 그거 나오면 이제 매도하시면 돼요. 자, 오늘 어제가 종가가 415네요. 24415. 이것도 치우고 24415 어제 종가였는데요. 좀 많이 내려왔죠. 이것보다 더 이후에 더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오늘 5일선 부근에서는 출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5일선 부근, 5일선이 오늘 445, 445 여기입니다. 하단 변곡점 요 주변에서 출발할 것 같아요. 5일선 여기를 제가 색깔을 칠해 놓겠습니다. 네, 야간 선물 끝난 다음에도 내려가긴 했는데요. 지금 뭐 국내 증시나 아까 싱가포르 니케이 선물 움직임 보면 그래도 좀 올라와서 어느 정도는 반등 어느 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5일선까지는 와서 출발하지 않을까 싶어요. 445 기준으로 오늘 방향 판단하시면 되겠고, 우리 국내 증시는 요 시가 바로 아래 802 5일선입니다. 5일선 위쪽으로 상승 시도하는 모습이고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죠. 삼성전자도 5일선 다시 밀렸는데 회복 시도합니다. 상승하면서 다들 비슷한 위치이고, 항셍지수도 5일선 정도 출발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445 기준으로 해서 위로 여기 하단 변곡점 485, 481 넘어가면 매수 준비했다가 전일저가 돌파하면 매수, 445 이탈하면 387 이탈할 때 매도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어디서 출발할지는 정확히는 모릅니다만은 그 위치에서 조금 진폭이 작을 때는 대응 안 할 겁니다. 좀 어느 정도 진폭이 형성된 다음에 움직임 보고 들어갈 텐데, 그냥 개장 초에는 시가 형성되죠. 그리고 제가 또 바로 전광판 데이터로 중심 가격 다시 확인해서 표시를 해드리니까요. 시가와 동그라미 값 넘어가는 방향, 이탈하는 방향 잘 보시고 그 사이에서는 또 매매하지 마시고 그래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하단 변곡점이 진입을 위해서는 상당히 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더 밀리면 강하게 하락하는 거지만 반등할 때는 이게 어제 여기에서 보셨죠? 여기 그 다 전인가요? 네. 여기서 밀리는 흐름 어제도 잘 보셨습니다. 이 어디서 상단 변곡점 또 여기였나요? 여기였군요. 여기서 지지하고 반등하는 흐름, 깨지는 흐름, 네, 변곡점 위치 잘 보시고 그 전날이었군요. 어제가 아니라 그저께 아주 강하게 돌파한 날이 있었죠. 그저께 이날 상단 변곡점 돌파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보셨습니다. 하단 변곡점도 마찬가지예요. 이걸 넘지 못하고 또 밀렸을 때도 매도입니다. 여기는 뭐 이렇게 움직였다가 깨거나 이탈했다가 돌파하거나, 이것도 돌파했다가 깨지거나 이탈했다가 다시 돌파하거나, 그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이 상단과 하단 변곡점입니다. 중간 변곡점도 물론 의미는 있어요. 근데 이 구간에서 오락가락할 가능성이 다소 있습니다. 방향이 이 어떤 추세를 늘리는 방향이 아닐 수 있죠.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돌파하고 돌파할 때는 의미가 있지만, 아예 뭐 이 사이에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갈 때는 이거 뭐 사실 크게 방향을 판단하는데 많이 도움은 되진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요거 기준으로 시세가 위에 있나 아래에 있나 이거는 항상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정리합니다. 오늘 항셍 매매 전략은 5일선 기준으로 위로 481 전일 저가 돌파 시 매수, 아래쪽으로는 387 이탈할 때 매도하는 전략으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자, 항셍 매매 전략 말씀드렸습니다.